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알아볼 주제는 캐나다에 가면 더 많이 벌 수 있을까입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 차트를 이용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이 차트에 대해서 이해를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받는 연봉을 1,000만원, 2천만원, 3천만원에서 1억 2천만원까지 기준을 세웠고요. 세금을 적용했을 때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세후 금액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을 환율로 계산해서 캐나다 달러로 환산을 했고요. 캐나다 세금을 적용해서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세금을 다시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같은 1,000만 원을 벌었다 하더라도 한국에서는 1,000만 원을 다 가져가는 반면 캐나다에서는 940만 원밖에 가져가질 않습니다. 5천만 원 정도를 번다고 했을 때 한국에서는 4,600만 원을 세후 금액으로 가져가고 캐나다에서는 3,800만 원의 세후 세금으로 소득으로 가져가겠습니다. 한국에서 세후 금액 4,600만 원을 가져가려고 하면 캐나다에서는 적어도 7만 1,000불을 벌어야 되고 이것은 한국에서 6천만 원을 버는 것과 비슷한 효과가 나오겠습니다. 이 점을 먼저 설명해 드리고 저는 세후 금액만을 비교해서 더 많이 벌 수 있을 건지 그렇지 않을 건지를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나 캐나다에서 7만 불 벌어. 7만 불 번다 하면 대충 생각해보면 7천만 원 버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실질적으로 7천만 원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환율 적용하고 세금 떼버리면 7만 달러를 버는 사람은 실질적인 소득은 4,500만 원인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5천만 원과 같다는 뜻이겠죠. 자, 이런 점 유의하면서 제가 캐나다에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에서 최소임금만 받고 일하다가 캐나다에 와서 최소임금을 받으며 일할 경우, 이런 경우가 있어요. 한국의 최저임금이 6,800원이죠. 그것을 한 연봉으로 계산했을 때 1,300만원가량이 나옵니다. 세후 금액은요, 1,298만원이에요.
자, 이렇게 벌던 사람이 캐나다에 왔어요. 밴쿠버에 왔다고 칩시다. 밴쿠버는 시급이 11불이고 연봉으로 계산했을 때는 2만 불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 버는 금액이 1,700만 원과 똑 비슷한 금액을 버는 걸로 되는 거죠. 세후 금액은 1,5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세후 금액만을 비교했을 때 minimum wage를 받던 한국 사람이 밴쿠버에 오면은 많이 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온타리오 왔다고 했을 때 온타리오는 minimum wage가 14불입니다. 2018년부터. 그렇게 했을 때 한국에서 온타리오나 알버타로 가는 것만으로도 본인이 버는 금액을 두 배를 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경우고요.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아르바이트 하다가 워킹 홀리데이로 캐나다로 오게 돼서 파트타임으로 일하면서 미니멈 시급을 받게 돼도 한국에서 더 많은 임금을 받아서 그걸로 학교도 다니고 여행도 하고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뭐 현실을 반영하는 것 같죠? 차트가 제 생각에는 비교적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케이스 2, 대졸 초임임금, 대졸 졸업하고 바로 나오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는 2017년 잡코리아에서 뽑은 자료인데요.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의 2017년 평균 연봉은 3,855만원, 공기업은 3,400만원, 외국계는 3,400만원, 중소기업은 2,500만원, 그래서 전체 평균은 3,325만원이라고 나와 있어요. 요 통계를 가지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캐나다는 얼마나 되냐면 구글에서 물어본 결과 2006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5만 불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레인지는 안 나왔는데 제가 대충 4만 불에서 7만 불 정도 받는다는 얘기를 들었기에 이 통계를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가서 한국의 대졸 초임 임금이 2,500만 원에서 거의 4천만 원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실질소득을 보시면 3,800만 원에서 거의 2천만 원을 가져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캐나다는 요만큼 받는다고 했으니까 실질소득이 3,100만 원에서 4,500만 원을 가져가는 셈이에요.
실질적으로 버는 금액이 많지만 세금을 많이 내기 때문에 가져가는 소득이 적게 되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 자, 케이스 다시 중소기업에서 일하시는 분이 실질 소득이 2천만 원입니다. 이런 분들이 2,500만 원이죠. 2,500만 원. 2,500만 원이 캐나다에 와서 가장 적은 페이를 받고 일을 한다고 해도 한 3천만 원 받겠죠? 혹은 요만큼 받고 일하려면은 캐나다에서 미니멈 잡 이상으로 일하시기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중소기업 월급을 받고 이민하시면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확률적으로 많이 받을 수 있겠습니다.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 3,800만 원씩을 수령하시는데 이 정도 받으시면 대졸 초임 캐나다 다니는 사람들의 평균 임금과 똑같아요. 더 많이 받으실 수도 있고 적게 받으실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50대 50이에요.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적게 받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고려를 해 보셔야겠죠. 물론 갓 캐나다 오신 분들이 자기 몸값을 캐나다 사람처럼 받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좀 낮게 받으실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중소기업 다시 가서 요만큼 받으시는 분들은 저평가가 돼도 해도 요만큼 받으시는 거예요. 조금 덜 받든지 조금 더 받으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케이스 3, 용접공. 2012년 데이터가 로 기준했을 때 3천만 원이라고 나왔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조사를 해본 결과 약 3천만 원이 되는 것 같아요. 많이 안 오른 것 같거든요. 최근 조선 경기도 어려워가지고 많이 실업자가 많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요 수치는 그다지 변한 것 같지 않아요. 자, 캐나다는 조사해 봤을 때 평균 48,000이고요. 33,000부터 85,000까지 받는 나왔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통해서 보시면 한국의 용접사분들은 2,900만 원에서부터 4,600만 원까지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근데 캐나다 용접사분들은 3,100만 원에서 5,200만 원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비교해 봤을 때 조금씩 더 많이 받아요. 실질 소득이 더 많으세요.
근데 이제 적게 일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요 정도 받으신다고 해도 500만 원 적게 받으시는 거고요. 근데 많이 받으시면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으신 거예요. 근데 용접하시면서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46,600만 원 받으시잖아요. 요만큼 받으셔야 되는데 7만 1,000불, 몸값을 7만 1,000불까지 올려야 되는데 처음에는 힘들지 않나. 여기는 좀 숙련공들이 좀 돼야 이 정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그냥 한국에 계속 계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자, 컴퓨터 IT, 통계 자료가 별로 없어서 찾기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뉴스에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4,289만원 평균 임금 재벌닷컴. 캐나다는 평균이 7만 불에서 평균 7만 불이고요. 4, 5만 불에서 한 10만 불을 받는다고 합니다. 자, 요걸 토대로 계산해 봤을 때 한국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3천만 원에서 5,500만 원 정도 가져가시고요. 캐나다에서는 3천만 원에서 6,400만 원까지 가져갑니다. 자, 중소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 3천만 원 정도 받으신다고 하는데 이런 분들이 3천만 원 정도 받고 시작하긴 쉬우세요. 요 정도 임금은 받으시기 쉬우니까. 그리고 자기 몸값을 낮춰서 부르면 취직하기도 쉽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렇게 와서 4만 7천만 받으셔도 한국에서 받는 임금과 비슷하게 받으시는 겁니다. 근데 고액 연봉자분들은 5,400만 원이잖아요. 이 금액 받으시려면 8만 불 이상을 받으셔야 되는데 이 정도 몸값까지 가시려면 꽤 힘들어요. 영어도 좀 잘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영어 때문에 실력이 있으셔도 시작하실 때 많이는 못 받으십니다. 6만 불 정도, 7만 불. 그러니까 실질소득이 좀 더 줄어드는 거죠. 물론 6만 불이랑 7만 불이랑 비슷해요. 환율로 치자면. 근데 세금을 많이 내고 세금 제후 실질소득은 줄어드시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많은 이민자분들이 제 생각에는 2천만 원 소득부터 뭐 7, 8, 7천만 원 정도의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대부분들 오시면 본인이 대부분 요 정도 굴레에서 잡을 잡으세요. 요 정도.
그러니까 시작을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3,800만 원 이상 받으시는 분들은 오시면 실질소득이 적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3,800만 원 이하를 받으시는 분들은 오시면 좀 가능성은 있으세요. 비슷하게 받으시거나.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영어 실력이 향상이 되고 기술이 향상이 됨에 따라 본인 몸값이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받을 수 있는 폭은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면 캐나다 돈 많이 못 벌겠다. 이런데 뭐하러 가겠느냐. 그런 말씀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캐나다는 딱 8시간만 근무하고 이렇게 버는 거예요. 딱 8시간. 더도 덜도 없습니다. 딱 8시간. 근데 한국은 시급제를 제외하면 연봉을 받으시잖아요. 이제 샐러리로 받으시면 이 8시간이 10시간이 될 수가 있고 12시간이 될 수도 있고 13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일하시면서 버시는 금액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시간까지 가정을 해봤을 때는 이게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결론까지 이를 수가 있습니다. 숫자만 보면 캐나다가 더 매력적이지만 딱 8시간 분량이 요만큼이고 이거는 10시간 분량이 이렇게 된다고 봤을 때 그거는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아무튼 제가 오늘 내리는 결론은 첫 번째, 개인별로 다르기 때문에 같아붙어 할 수 없다. 둘째, 한국에서 고액 연봉을 받을수록 캐나다에서 적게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많다. 셋째, 한국에서 저액 연봉자일수록 캐나다에서 많게 받을 확률이 많다. 네 번째, 캐나다에 오는 순간에는 적게 벌 것을 각오하고 와야 한다. 이상이었습니다.